개별 맞춤 수학공부 매이공 학습 6월 신청 안내. 온라인에서 제자들과 수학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주도로 공부하는 습관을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온라인에서 공부하고 있지만 사랑하는 제자들의 성장에 기쁨과 감동이 있습니다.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제자들의 학습 상태를 개인별로 살펴보고 기초가 필요한 제자에게는 기본기를 다지고 심화 과정이 필요한 제자들에게 심화 문제로 제자마다 개인별로 개별 맞춤학습 문제를 제공하며 공부하고 있습니다. 혹여 매일 20문제 공부하는 것이 힘들면 월, 수, 금 등 요일 지정 가능합니다. 또한 매일 20문제 공부하는 것이 부족하면 매일 30문제 요청 가능합니다. 매이공 공부는 제주부터 부산, 대전, 수원, 대치동 제자들까지 국내는 물론이고 미국, 중국, 태국, 캐나다 등 해외에 거주하며 공부하고 있는 제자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6월부터 각 학년별 2학기 공부를 시작합니다. 공부 진행 형태는 매일 제공되는 교재와 영상으로 공부하고 2학기 과정 매일 20문제를 제공받아서 풀면서 공부 습관을 만듭니다. 문제가 더 필요한 분은 요청하시면 매 30도 가능합니다. 2학기 과정 시중교재의 단점을 극복하여 특별하게 제작된 2학기 교재를 보내드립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제자들 중 선착순 10명의 제자들에게 개인별 학습 컨설팅을 추가로 제공합니다. 신청 방법은 아래 신청서를 작성하고 전종태 사부님 개인번호 010-2467-7500으로 신청 완료 문자를 보내주면 됩니다. 매이공 학습의 모든 과정은 2022년 대한민국 명강사 수학교육부분 대상 수상한 전종태 원장님이 직접 주관하고 지도합니다. 스스로 공부하는 힘을 키우는 매이공 수학교육을 통하여 성장하는 제자들을 응원합니다.